안녕하세요. 드로잉 강사 최형석입니다. 어, 이번 차수에는 저번 주에 했던 그런 밑그림을 그리는 기본 도형으로 바라봤던 그 밑그림을 가지고요. 약간 그림을 어, 좀 더 완성시켜 가면서 이런 이론을 좀 더 깊게 들어가 보도록 하도록 할게요. 밑그림 자체를 그리는 이유를 하나 말씀드리면은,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형태의 선을 한번 그어보고 싶으시다고, 싶으시다고 가정하면은 얘를 한번 그려야지, 그럼 이게 꺾여 있구나 라고 생각이 들면 사람이란 게 신기하게 이거를 더 꺾게 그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특징으로 파악되니까 더 오버를 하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하시는 실수가 비례가 자체가 너무 과장되는 바람에 오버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기본 도형의 역할은 얘들, 얘들을 이제 잡아주는 거예요. 일종의 약속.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어, 저번 차수에 말씀드렸던 그 큰 데서 작은 데로 가는, 그러니까 집중력의 세 단계로 봤을 때 점차 점차 묘사로 들어가기 때문에 시야 자체도 점점점 가까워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처음에 큰 거를 미리 이런 기본 도형으로 다져놔야지 이 그어져 있는 밑그림이 옆에 이렇게 있다 보니까, 이렇게 막 그어져 있던 밑그림이 있다 보니까 자기도 아, 여기 더 이상 넘어가면 안 되겠다 하고 컨트롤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자기들이 너무 오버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제 딱 다독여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밑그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잡아 나갔으니까 여러분들이 얘를 가지고 어, 한번 그림을 그려보시면은, 자, 얘가 실제보다 약간 지금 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베이스로 지금 약간 이런 부분도 수-, 이제 좀 다듬어서 약간 반대로 되는 게 좋겠네요. 다시 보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수정을 해주시고, 그러면은 얘가 돌아가 있는 부분들 체크를 어떻게 끝나는지 약간씩 점점 구체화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잡혀 있으면은 얘를 이제 각각 하나의, 어, 꽃잎들을 보고 이거를 이제 다듬어 주는 역할. 자, 보면은 위에 있는 것 같은 경우는 얘를 잘라서 봤을 때 여기 부분이 튀어나와 있고 대신에 이, 이 꽃잎에서 좀 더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이제 더해서 붙여주는 거죠. 더해서 붙여준 다음에 얘들을 이렇게 다듬어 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들, 이 베이스로 되어 있는 이 기본 구조 위에다가 이제 이렇게 돌려주면서 이렇게 입혀주는 거예요. 이렇게 입혀주는 역할. 그러면 얘가 어느 정도의 이런 베이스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어 뭐라 그럴까요? 이 디엔에이적인 이렇게 패턴들, 기하학적인 구조를 지켜주면서 얘들이 자연스러운 꽃잎의 구조를 가지고 가게 되죠. 자연물의 매력이란 거는 어 각자 다른 이 지금 이 이미지도 마찬가지지만 꽃잎 자체가 각자 따지고 보면 다 다르게 생겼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 표현하는 게 굉장히 재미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옆에 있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자, 여기가 튀어나오면서 이렇게 연결이 이렇게 되고 있고요. 그죠? 이렇게 돌아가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음, 이런 꺾여 있는 부분은 삼각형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죠. 여기 부분은. 그러니까 이런 디테일한 것까지도 기본 도형으로 보실 수 있게 되는 어, 눈을 키우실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런 베이스 안에서 얘는 여기가 좀 더 튀어나오면서 여기 좀 평평하게 가네요. 그 다음에 여기 파져 있는 것들 이렇게 있고, 얘도 여기는 좀 살짝 완만해지네요. 자, 이런 그러면 이 구조를 지키면서 이런 어, 모양의 꽃잎이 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여러분들은 계속 그리시면서 저는 시범을 하고 있는 거니까 이제 디테일한 부분들을 수정하는 시간이 좀 적지만 여러분들은 지우개를 많이 쓰셔가지고 이거를 천천히 계속 잡으시는 게 어, 좋아요. 그러면 점점 익숙해져서 나중에는 이거를 분석 같은 걸 따로 하지 않아도 딱 이미지를 보면은 그런 기본 도형 같은 것들이 미리 막 보이게 되거든요. 자, 여기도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들 더해져서 이렇게 여기도 사실 더 디테일하게 간다면 여기도 삼각형을 더하는 거, 여기도 삼각형을 더할 수 있겠죠. 그렇게 다가갈 수도 있겠죠. 여기도 여기도 이제 이런 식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는 약간 완만하죠. 완만하면서 좀 더 뚱뚱하고 얘가 여기도 삼각형을 더 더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렇게 들어가면서 여기도 삼각형 더 더하고 이런 구조를, 기본적인 구조를 가질 수 있게 되는 거겠죠. 자, 이게 이제 기본적인 구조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리고 했던 이 면과 면 사이, 면과 면 사이에 있는 이 부분들, 가운데 되는 부분이 결국에는 뭐냐면은 이게 좀 재밌는 모양을 가지고 있지만 이 모양 자체가 결국에 이런 식으로 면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입체에서 어떤 외곽선이나 꼭지점들이 이렇게 생겨 있다는 거는 결국에 얘가 면으로 봤을 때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서. 그러니까 이 구조 자체를 이렇게 바라보는 게 그래서 중요한 거죠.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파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구조대로 지키시면은 이렇게 맞추셔가지고 면을 표현할 수 있어요. 여기도 여기 얘와 얘 가운데 부분을 기점으로 둥글게, 그죠? 여기도 얘와 얘 가운데를 기점으로 둥글게 되는 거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운데를 기점으로 둥글게 둥글게 잡아서 이런 구조를 잡아나가실 수 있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이 파져 들어가는 이 면들 사이에서 여기 또 가운데 이런 부분들이 자리를 잡고 있는 거고요. 이런 기초적인 스케치 위주로 어, 하게 되면 여기 부분들이 결국에는 면이 명암으로 의해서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고, 여기다가 나중에 말씀, 어, 드로잉에 대해 설명드린 것처럼 드렸던 것처럼 이제 시간을 더하면은 더 사실적인 그림이 되느냐 아니냐가 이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얘를 기점으로도 꽃잎 자체가 면을 기점으로 이런 꽃잎의 결 자체도 이런 식으로 면이 되면서 앞으로 나가게 되는 거고요. 이런 스케치 같은 것들이. 그러니까 선 하나 긋는 것도 결국에는 면을 생각해서 그리시게 되면은 좀 더 입체적으로 표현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들. 결국에는 이런 면들이 올라와서 이런 면의 꽃잎의 구조가 쓰리디로, 왜냐면은 그 드로잉의 목적이 쓰리디에서 투디로 가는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을 추가적으로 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뭐, 음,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파져 있는 부분도 얘를 확대를 하게 되면 이렇게 파져 있는 부분이 여기에 맞게끔 쓰리디로 이렇게 면이 들어가 있게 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면 이제 면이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어, 종이를 부채 같은 거 저으면은 종이 부채가 이렇게 생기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런 부분들이 면과 면이 연결이 되어야지만이 입체로 표현이죠. 그리고 이제 플러스 빛까지 있으면은 더욱더 어, 이런 부분들이 입체가 더 잘 나타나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활용하셔서 이런 가이드라인을 하시게 되면은 이 기본 도형, 어, 어떤 것, 어, 다음 차세는 또 다른 꽃을 가지고 한번 더 보여드릴 텐데요. 이런 것들로 기본적인 구조를 잡는 방법들을 한번 익혀보시면은 좀 더 재밌게 그림을 더 쉽게, 그러니까 이제 목표가 생기기 때문에 매 단계 단계마다 좀 더 집중력을 키우시면서 접근하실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은 외곽선만 그리게 되면 그리다가 재미없고 잠오고 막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종 하나의 이런 구조들이 하나의 이런 어, 기승전결이 있는 그런 뭐 영화처럼 이렇게 흘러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번 차수에서는 그 앞서 그렸던 어, 그 밑그림을 가지고 좀 더 구체화시켜서 면과 면이 연결되는, 그리고 어떻게 그 가이드라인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어떤 비례를 잡아주는지에 대해서 해봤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어, 천천히 여유를 가지시고 이 면을 한번 느끼시면서 한번 만진다고 생각하시면서 이걸 한번 따라해 보시면은 이게 좀 더 어, 그 사물을, 대상을 바라보고 관찰하는 능력을 키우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이번 차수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드로잉 강사 최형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